세상에서 가장 쉬운 경제 해설, 보이는 경제 TOP3의 유여울입니다. 복날 하면 삼계탕집 앞에 길게 선 줄을 떠올리는데요. 올해는 코로나19 여파로 외식을 통한 보양식 섭취보다 가정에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HMR 형태의 보양식이 큰 인기를 끌 전망입니다. CJ제일제당은 이달 1일에서 14일 비비고 삼계탕 등 보양식 콘셉트 제품의 매출이 직전 2주 동안과 비교해 3배가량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신세계푸드의 올반 삼계탕 간편식의 6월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33% 증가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비대면 확산과 내식 선호 트렌드에 따라 보양식도 외식보다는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려는 소비자가 증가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특히 집에서 먹는 보양식은 외식 대비 가격이 절반가량에 불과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올해 5월 기준 서울 지역 외식 매장에서 판매되는 삼계탕 한 그릇의 평균 가격은 14,462원으로 2015년에 비해 6.4% 올랐습니다. 업계에서도 다양한 형태의 보양식 HMR을 선보이는 동시에 기획전을 여는 등 소비자들 입맛 잡기에 나섰습니다. CJ제일제당은 닭을 활용한 비비고 삼계탕, 비비고 녹두닭죽과 국산 미꾸라지로 푹 끓여낸 비비고 추어탕, 불고기와 낙지가 들어간 비비고 불낙죽 등의 보양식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세계푸드는 2종으로 선보이던 삼계탕 간편식을 올반 삼계탕, 올반 삼계탕 진, 올반 흑마늘 삼계탕 등 3종으로 늘렸는데요. 보양식 최대 성수기가 오면서 이달 29일까지 전국 이마트에서 올반 삼계탕을 기존보다 40% 할인해 판매하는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신송식품도 간편식 오로탄 삼계탕을 선보였는데요. 국내산 닭 한 마리를 통째로 푹 고운 제품으로 국내산 찹쌀과 맵쌀, 수삼과 마늘, 밤, 대추 등도 넣었습니다. 편의점 CU는 초계국수를 내놨습니다. 초계국수는 담백한 닭 육수와 새콤한 동치미 국물의 초계 육수에 소면과 닭고기를 말아먹는 여름 보양식입니다. 집밥과 여름 보양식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간편 육류 레토르트 제품도 속속 출시되고 있습니다.
피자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빅모델을 앞세운 스타 마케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피자 시장의 성장이 정체되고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면서 브랜드 이미지 강화와 함께 차별화 필요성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미스터 피자는 신메뉴 미스터 트리오 피자의 광고 모델로 미스터 트롯에 출연한 장민호, 영탁, 이찬원을 발탁했는데요. 이들의 환상적인 호흡이 미스터 트리오의 제품 콘셉트에 부합한다는 설명입니다. 프랜차이즈 피자업계 1위 도미노 피자는 배우 이민호를 광고 모델로 기용했습니다. 주요 소비층인 20, 30대 여성을 공략한다는 전략인데요. 모델이 가진 고급스럽고 진중한 이미지가 도미노 피자의 이미지와 부합한다는 판단입니다. 피자 알볼로도 배우 이병헌을 모델로 마케팅에 나섰습니다. 이병헌이 연기에 대한 진정성을 지닌 배우라는 점이 메뉴와 사업 방향 등 다방면으로 진정성을 추구하고 있는 피자 알볼로와 일치해 모델로 선정했다는 설명입니다. 한국 파파존스는 지난해 말 파파존스 피자의 광고 모델로 가수 헨리와 걸그룹 구구단의 미나를 발탁해 마케팅 활동을 함께 펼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우려로 자전거, 골프 등 비교적 접촉이 적은 언택트 운동의 인기가 거센 것 같습니다. 인터파크에 따르면 지난 5월 이후 최근 두 달간 자전거와 골프 카테고리 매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각각 25%, 62.5%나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자전거는 홀로 즐길 수 있는 운동인데다 출퇴근 수단으로 이용하는 이른바 자출족에게 주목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골프 역시 넓은 평지에서 소수 인원이 적당한 거리를 두고 칠 수 있는 만큼 비교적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이들이 필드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